통기성, 무소음 커버 방수 매트리스 패드. 퀼트 두꺼운 매트리스 토퍼는 정말 환상적인 아이템이에요. 방수 기능이 있어서 침대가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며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탄성 코너 스트랩 덕분에 매트리스에 딱 맞게 고정돼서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. 폴리에스터 충전재로 푹신함이 더해져서 잠자리가 정말 아늑해요. 퀼트 패턴도 세련돼서 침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편안한 수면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방수 매트리스 토퍼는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탄성 밴드 덕분에 매트리스에 딱 맞게 고정되어 이리저리 밀리지 않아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퀼트 디자인이 예쁘고 삼백 티씨의 고급스러운 원단 덕분에 부드러운 촉감이 일품이에요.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답니다. 그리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되고요. 침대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보호대 통기성 무소음 방수 매트리스 커버 패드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에요. 삼백 티씨의 고급스러운 thread count 덕분에 부드럽고 편안한 촉감을 느낄 수 있어요. 특히 네 개의 탄성 코너 스트랩이 있어서 매트리스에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아요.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작은 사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깊이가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적합해 다양한 매트리스에 잘 맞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전체적으로 퀄리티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꼭 추천하고 싶어요.